그래서 요게 나오면 이 앞에가 뭐야? 뭔가를 다섯 번 시행한 거야. 그 일어나는 확률이 삼분의 일. 그럼 안 일어나는 확률은 당연히 삼분의 이겠지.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 확률을 뭘로 구한다? 독립시행 확률로 구한다 이 말이야. 근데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 원래는 원래는 x의 평균을 어떻게 구해야 돼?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해야 돼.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 이 말이지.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을 따라가 버리면 이때 평균은 바로 이게 n, 이게 p잖아? 그럼 엔피니까 평균은 엔피니까 바로 삼분의 오 이렇게 바로 나와버린다 이 말이지. 이렇게. 예. 그 다음에 분산은 x의 분산은 해야 돼. 근데 원래 어떻게 한다? 엔피, N, P, 그 다음 일 마이너스 P 삼분의 이. 그래서 구분의 십 이렇게 바로 구한다 이 말이지. 이항분포. 어. 그러니까 이항분포는 다른 내용이 아니야. 다른 내용이 아니라 앞에 이산확률 분포표하고 똑같은데 차이점이 어디서 나온다? 바로 요쪽에서 차이점이 나온다 이 말이지. 여기가 독립시행의 확률로 구하면 바로 엔피만 하면 나머지 다 구할 수 있다. 그 차이가 끝이야. 어. 자, 그래서 뭐 보기 문제 하나 풀어봅시다. <clears throat> 보기 문제 풀면 지금 안타 칠 확률이 십분의 사예요. 십분의 사란 말은 영 점 사란 말은 십분의 사. 그럼 얘가 오분의 이가 안타를 칠 확률이야. 근데 네 번 타석에 들어섰을 때 안타 치는 횟수를 large X라고 하자고 했습니다. 안타 치는 횟수를. 그러면 이때 표가 만들어져요. large X가 취하는 값은 네 번이니까 한 번도 안 칠 수 있고, 한 번 칠 수 있고, 두 번 칠 수 있고, 세 번 칠 수 있고, 네 번 다 칠 수가 있어. 그지? 예. 그럼 여기 이제 확률을 구하는데 이 확률이 바로 뭐야? 독립시행 확률이야. 독립시행 확률. 예를 들어서 여기만 구하면, 여기만 구하면 어떻게 돼? 여기, 요, 여기는 네 번 중에 안타 두 번 치는 거지. 안타 칠 확률 오분의 이의 제곱에 나머지 오분의 삼의 제곱 이렇게 구한 거야. 근데 이 문제는 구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지. 왜? 시행횟수 잡았습니까? n이 얼마야? n이 p, n이 얼마야? 사. 그 다음에 p가 얼마야? p가 오분의 이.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아 이거는 평균 분산 구하는 문제 아니네. 어, n은 이 금방 구했지? 여기지. 어. 그 다음에 안타를 세 번 이상 칠 확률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제 여기 확률과 여기 확률을 더하라 이런 뜻이지. 예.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평균 분산 구하는 게 아니니까. 음, 음. 이제 공식 금방 설명한 거야. 엔피, 엔피, Q, 표준편차는 루트 씌워버리면 되니까요. 자, 음, 그럼 이게 문제로 나오냐? 어, 나와. 어, 나와. 그래서 예를 들어 보기 문제. 보기 문제는 X가 이항분포 이거를 따를 때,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야? 몇 번 시행한 거야? N, 뭔가를 이십 번 시행한 거야. 이십 번. 그 중에 나올 확률이 오분의 일이니까 이거를 표로 작성하면 무조건 영부터입니다, 여기는. 음. 이십 번 중에 한 번도 안 될 수 있고, 한 번 될 수 있고, 두 번 될 수 있고, 쭉 가서 이십 번 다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일어날 확률이 각각 이렇게 되더라. 이 이산 확률을 분포표에서, 이 이산 확률을 분포표에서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하라. 음. 결론은 표는 필요 없다 이 말이지. 음. 엔피, 엔피니까 이십 곱하기 오분의 일, 이게 평균. 분산 이십 곱하기 오분의 일 곱하기 Q, 나머지 오분의 사. 표준 편차는 루트 씌우면 된다 이런 뜻이야. 근데 이, 이 얘가, 얘가 표로 만들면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는 알고 있어야 돼. 이게 뒤에 써먹기 때문에. 음. 보기 칠 번입니다. 이거를 딱 봤을 때, 이 식을 딱 봤을 때 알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이게 지금 무슨 공식이냐면, 이게 무슨 공식이냐면 독립시행의 독립시행 확률 공식이야. 독립시행 확률 공식이야. 이 공식이. 그럼 요, 요 이십칠이 뭐냐? 이십칠이 뭐냐? 바로 N이지? 시행횟수지. 그 다음에 요 삼분의 일이 뭐냐? 바로 P지? 삼분의 일이 P야. 그러면 엔피 구했잖아? 요게 뭐냐? 바로 Q야. 일 마이너스 P. 그러면 이엑스는 뭡니까? 엔피니까 이십칠 곱하기 삼분의 일. 이거 하란 말이고. 분산은 엔피큐. 엔피큐니까 이십칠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이게 답이야, 그래서. 알겠지? 예. 이게 답이야, 이게. 예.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요게 무슨 공식이다? 바로 독립시행의 확률 공식이다. 독립 확률 공식이잖아. 자, 이렇게 주셨어요. 음.
이렇게 주어지고, 이렇게 주어지고, 자, 삼 엑스 빼기 이의 평균이 오십팔일 때 삼 엑스 플러스 이의 분산 구하라. 그럼 딱 봐봐. 표 주어졌지? 바로 이산, 이산 확률 분포표야. 이산 확률 분포표인데 이 평, 확률이 어떻게 구했습니까? 독립시행의 확률로 구했어. 독립시행. 우리가 필요한 건 뭐야? 이산 확률, 이산 확률 분포와 플러스 독립시행이 붙는 순간 얘는 뭘로 바뀐다? 이항분포로 바뀐다 이 말이지. 이산 확률 분포와 독립시행이 짬뽕되면 그게 이항분포로 바뀌는 거예요. 알겠냐? 이산과 독립이 플러스하면 그게 이항분포가 되는 거지. 이게 다 이항분포잖아. 밑에가 독립시행의 확률 공식이잖아. 우리가 필요한 거는 엔피만 뽑으면 돼. N은 뭡니까? 아, N은 N이네. 에, N은 안 나왔네요. N은 안 나오고 P가 나왔어. N은 안 나왔다. P가 나왔다. P가 삼분의 일이 되는 거지. P가 삼분의 일. 그 다음에 Q는 얼마야? Q는 일 마이너스 나머지가 삼분의 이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N은 몰라. 어. 그때 너 삼 엑스 빼기 이의 의 평균은 바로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법 알고 있어야 돼. 삼 엑스 빼기 이의 기대값 평균. 이게 오십팔이야. 이게 오십팔. 그럼 이거 아까 배웠지? 예, 이거 아까 배웠지? 이게 어떻게 되냐? 삼에 이 엑스에 빼기 이는 오십팔. 삼에 이 엑스가 육십. 그럼 평균이 얼마입니까? 이십이 돼야 돼. 평균 이십이라는 거는 바로 n 곱하기 p가 되는 거야. 엔피. 그럼 평균이 이십이 되려면 엔피가 이십이 돼야 되니까 이게 육십이 되는 거야. 그래서 곱하면 이렇게 되니까. 알겠지? 예. 이때 예, 삼 엑스 플러스 이의 분산 구하라. 그럼 얘는 아까 어떻게 했어? 삼이 제곱해서 나오니까 구 브이엑스야. 그럼 브이엑스는 뭐다? 구 곱하기 N, P, Q 이렇게 돼요. 그 육십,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알겠지? 알겠지? 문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응.
자, 간다. 일 번입니다. 일 번. 좀, 좀 보여? X는 이거를 따른다. 이거를 따른다. 이걸 따 여기까지. 자, 그럼 여기까지에서 표를 생각해야 돼. 그러면 자, X입니다. 어디서부터냐? 여기가 영, 여기 일, 여기 이, 여기 삼. 쭉 가서 시행 횟수가 n번이니까 n번 다 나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확률, 지금 이 장면이지. 지금 이 장면이야. 여기가 됐어? 음, 이때, 이때, 그럼 얘는 뭐야? 얘는 어디 구하란 말이야? 여기 구하란 말이지? 여기 구하는 거고. 는 십 곱하기 피엑스는 일은 여기 구하란 말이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예. 바로 독립시행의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어떻게 되냐? 여기 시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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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시행 횟수가 n인, 시행 횟수 n이니까 내는 시행 횟수 combination 두 번 나왔지? 일어난 확률 이분의 일입니다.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의 제곱에 나머지는 이분의 일. 여기 얼마야, 그럼 여기가? n 이니까 여기는 얼마가 돼야 돼? 엔 마이너스 이지, 엔 마이너스 이. 응. n에서 이게 빼면 되지. 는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얘, 얘는 여기 확률이야. x가 일일 확률. 그러면은 시행에서 곱하기 한 번 나와. 여기가 이분의 일에 일. 여기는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됐냐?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얘 계산하면 뭐야? 요, 요, 요 계산하면 이분의 일에 더하면 n이야. 얘도 이분의 일에 n이야. 어, 그럼 다 이 통째로 약분돼 이렇게. 그럼 남는 게 뭐가 남아? 남는 게 n combination 이 남지? 는 십 곱하기 n combination이 일이니까 n. 여기서 n 구하라 이거죠. 할 수 있겠지. 네. 그럼 n combination 이는 어떻게 되냐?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일 equal 십 엔이야. 왜 n, n 약분돼서 n 구하라 이런 뜻이겠죠. 여기까지 됐어? 음. 자, 두 번째. 두 번째. X가 이항고 엔피가 아무것도 안 나왔네. 근데 평균이 사다 이 말은 식으로 어떻게 돼? 평균이 사다. 식 어떻게 돼? 평균이 사. n 곱하기 p가 얼마야? 사. 이렇게 되겠지. 예. 분산이는, 분산은 n 곱하기 p, 그 다음 q야. q. q는 여기서 일 마이너스 p. 이게 얼마야? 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엔피, 엔피 일 마이너스 일. 응. 그럼 엔피가 요게 사잖아. 요게 사니까 일 마이너스 피가 사분의 이가 돼야 돼. 이 이분의 일이니까 피가 이분의 일이지? 피가 이분의 일이지? 피가 이분의 일이네. 그럼 n은 팔이 돼야 돼. 음, 끝났지. 다 구할 수 있겠죠. 알겠어? 음. 수능 문제 한번 보, 어, 교육청. 음. 예, 이거 볼까? 오백삼십육 번 빨리 시작. 자, 시간상 제가 합니다. 오백삼십육 번. 자, 어, 이게 무슨 공식이야? 이 확률이 독립시행의 확률 공식입니다. 독립시행 확률 공식. N 시행 횟수 combination now 횟수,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 공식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독립시행을 모르면 당연히 지금 여기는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지금 뭐라고 했어? 이런, 지금 시행 횟수가 n이고 일어난 확률이 p다, 지금 이런 뜻이잖아. 에이, 이거는 뭐야? 이거는, 이거는 엔피지? 엔피가 얼마? 일이죠. 분산은 엔피 일 마이너스 피. 이게 지금 십분의 구거든. 음. 그럼 엔피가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피가 십분의 구가 돼야 돼. 일 마이너스 피가 십분의 구가 되니까 얼마냐 이게? 십분의 십이니까 피가 십분의 일이네. 예, 피는 십분의 일이야. 그 다음에 이게 십분의 일이니까 n은 십이겠지. 다 구했습니다. 어. 그러면 시행 횟수가 십이니까 얘를 표로 만들면, 표로 만들면 x가 영, 일, 이 쭉 가서 십까지 있는 거지. 십까지.
여기에 확률인데 뭘 구하는 겁니까? 뭘 구하는 거야? X가 이보다 작을 확률이니까 얘랑 얘 두 개 더하라 이 말이야 지금. 얘 두 개. 예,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얘는 시행 횟수가 열 번 중에 한 번도 안, 안 나와야 돼. 일어날 확률이 여기가 십분의 일에 영, 그 다음에 십분의 구에 십 플러스 여기 이제 계산해서 더하면 되겠지. 알겠지? 음. 자, 다음 여기서 어, 얘는 뭐야? 얘는 이건 아까 뭐라고 그랬어? 표준편차야. 이 표준편차, 표준편차. 이 시그마가 표준편차인데 얘 어떻게 나옵니까? 얘 나오는데 어떻게 나와? 절대값 달고 나와. 절대값 달고 나오니까 이에 시그마 x 이거 구하라 이 말이지. 절대값 달고 나오니까. 표준편차를 구하라 이 말은 결국 분산 구하라는 말이야. 분산. 예. 분산은 어떻게 돼? 엔피, N 곱하기 P 일 마이너스 P 오분의 사. 여기에 루트 씌우면 그게 이게 되는 거야. 루트 씌우면. 알겠지? 응. 그 다음에 요 새끼 구하라는 거는 뭘 이용해야 돼? 이거 구하라는 말은 뭘 이용해야 돼? 제곱의 평균 어디 들어가 있어? 어디? 분산에 들어가 있지? 예, 분산. 그래서 x의 분산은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이니까 우리는 여기서 바로 엔피와 엔피큐만 구해서 이거 구할 수 있겠지. 음. 여기 쉬우니까요. 그 다음 여기까지 할 거예요. 자, 삼 번까지만 할 겁니다. 삼 번은 아까 했으니까 넘어간다. 넘어가도 되겠냐? 넘어가도 되겠지? 이제 보이지? 삼 번. 음. 삼 번 보이지? 보여야 된다. 음, 삼 번. 뭐, 여, 여기서 뭘 잡으란 말이야? 뭘, 뭘 잡으란 말이야? N은 얼마? 백. P는 얼마? 십분의 일. 알겠어? 이거 가지고 문제 풀어라 이 뜻입니다. 알겠지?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체크해 놓으십시오. 어, 이백육십육 쪽까지 한 거예요.